자, 이번에 할 게임은 Yenkart The Haunted School 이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고요. 어떤 학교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졌는데 주인공이 경찰이래요. 조사하러 가는 것 같습니다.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플레이. 오, 바로 도착 완료. 뭐야, 방금 옥상에서 help me래. 구하러 가야 돼. I'm police. 어? 저 구멍으로 들어갔나봐 사람이. 두리번 두리번 이 악물고 모른 척하죠? 누가 봐도 저 구멍에 들어갔는데 조사하는 척하는 거지. 무서우니까. 와, 못 본 척. 이걸 못 봤다고? My leg. What is that noise? 무슨 소리지? Who is there? I need to get. 여기서 나가야겠어. 아, 깜짝아! 씨! 뭐야? 뭐야? 이 자식이 날 죽였어? 공권력을 무시해? 찔 피하고 어떻게 뭘 찾아? 여기 뭐 비밀번호 필요한가 본데? 응, 안 잡혀. 수고염. 내가 더 빨라. 기어다니는 놈이 빠르겠냐? 어? 달리는 놈이 빠르겠냐? 응? 내가 더 빠르다 이 말이야. 어디로 가서 뭘 하지? 문들이 너무 많아. 안 열려. 열렸다. 그만 기워서. 아! 나 못 지나가네. 아, 잠깐만요. Sorry. 뭐야? 뱀? 뭐지? 아니, 계속 기어와. 차. 아니, 꺼져! 왜 오는 거야 나한테? 내가 뭔 잘못했다고? 웃어? 들어가자. 어? 열쇠. 게림. 수고. 형 나갈게. 여기 열쇠가 뻔하지 뭐. 그렇지. 아싸, 내려가는 길. 전력 키고.
어떻게 해야 저걸 따돌릴까? 열쇠 랜덤인가봐. 문 닫으면 못 들어오지 않을까? 어때? 문 열고 문 닫아. 하하. 건방지. 좋아. 꽤 멀리 있거든 쟤? 방금 뭐 하이드 떴는데? 뭐였지? 어디 숨을 수도 있나봐. 이제 알았어. 바로 잽싸게 숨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가. 응, 수고. 여기다 싹 숨으면 개꿀. 멍청한 녀석. <laughs> 지금 나가서 잽싸게 여기 들어가. 오케이, 좋아. 나의 컨트롤, 나의 게임 잘할 능력만 있으면 충분해. 쑥 빠지고 쑥 빠져서. 오, 무서워. 여기 숨는 데 있나? 열린다. 아, 귀신 온다. 여기 열쇠 있다. 나이스. 열쇠 챙김. 숨는데 저기 있었어. 하지만 싹 빠져서 크게 크게 빠져주고 바로 쏙! 오케이. 쉿. 나갔지? 쉿. 잽싸게 나가서 여기 못 들어가는 거 확인하고 바로 크게 돌아서 빠져서 그 다음에 이 열쇠를 어디다 쓰는지 확인해야 되니까 우선 여기서 한번 딱 쉬어주고 그 다음에 빠져서 여기 열리는지 확인하고 여기 문 안 열리는 곳이니까 다시 나가서, 하지만 시간이 늦었으니까 이번에 여기다 숨어. 오케이, 좋아. 아, 뭐 쉽네 게임. 응? 지금 잽싸게. 아, 막 깜짝 놀랐네. 나 죽을 뻔했어. 어씨, 휴지통에서 나오는 각도를 계산 못했어. 바로 사망할 뻔. 이번에 밖으로 나가자. 밖으로 나가서 여기도 뭐 있을 수도 있어. 조사하자. 밖에는 차밖에 없거든? 뭔 소리야? Why? 뱀 어디 갔어? 뱀 사라짐.
으아, 귀신 소리 너무 가까워요. Oh my god. Run. 귀신 소리. 팍. 잘 가고. 뭐야? 나 왼쪽으로 들어가야 돼. 대기. 3, 2, 1, go. 오케이. 빠져서 나 아까 열쇠 하나 챙겼잖아. 그지? 여기야. 여기 뭐 하는 데야? 아, 깜짝아! 여기 열쇠 있다. 슥 빠져서 막힌 길, 막힌 길 못 지나가. 아니, 앞에 공간 있는데 왜 못 지나가게 만들어놨어? Get him, get him, get him, get him. 어? 여기도 교실이 있었네? 2305-60? 저거 뭐야? 열쇠 또 있어. Nice. 비번인가? 잽싸게 일단 빠지고요. 아까 거기 먼저 들렀다 오자. 여기. 이번에 다른 키 얻었으니까 다른 데 또 열리는 데 있나 본데? 여기 열린다. 여기 뭐야? 또 지하? 여기 뭐가 있나 본데? 고양이인가 뭐야? 고양아! 뭐야? 나 이거 못 지나가. 뭐지? 어? 잠깐만, 나 왜 밖으로 나왔어? 뭐야? 아니 잠깐만, 못 들어간 것도 많은. End 뒤에 물음표가 있는데? 이거는 그냥 엔딩 중에 하나인가? 열렸어, 열렸어, 열렸어. 비번이었다, 진짜로. 진짜 비번이었어. 오, 열쇠. 뭐 이렇게 열쇠들이 많아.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 보자. 들어가서, 들어가면 엔딩이지. 들어가지 마. 여기 가서 열쇠 챙겨. 응, 쫄지 않아. 신이시여, 잠깐만. 여기로 코너로 유인. 그리고 싹 빠져서 여기로 싹 빠지고 크게 돌면 충분히 나갈 수 있센. 오케이, 나갔고 easy easy. 그 다음에 여기 쪽에 잠긴 문 있었나? 오케이, 좋아. 여기도 열쇠 하나 있음.
여기 숨어. 숨어, 숨어. 나 열쇠 엄청 많이 챙겼어 지금. 오케이, 바로 나가. 여기 이제 들어갈 수 있나? 어! 어, 차 탔어! 오케이! 뭐야, 이거 엔딩? 어, 뒤에 경찰 붙음! 아니, 경찰 아니 귀신 붙음. 아, 이게 진짜 엔딩인가봐. 열쇠 엄청 많이 챙겼는데, 아, 이것도 진짜 엔딩이 아닌가? 오케이, 좋습니다. 경찰이 조금 그렇네요. 뭔가 멋지게 조사하러 왔더니 못 빠지게 튀네. 오케이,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